스키플레이. 뭐냐 이거? 티? 스시어부.
아니, 한국 맛이 다 시켜요.
지금 경찰에
페더데일 동물원 같은 경우는 이제 동선상에 크게 무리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 픽업 요청을 하시면 거기 이제 블루마운틴을 가다가 잠깐 옆으로 빠져서 픽업을 해서 가거든요. 여기서 동물원까지는 한 40분 정도 후에 도착을 합니다. 적으로 옛날에 만들어진 그런 길들, 뭐 신호등 뭐 있고 뭐 이렇게 얼기설기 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도심으로 이 터널이 있기 전에는 다 이제 그 길을 통해서 이제 도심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런데 시 외곽으로 멀리 가는 차량들은 나중에 동물원 방문객이 있으시면 여기 와볼만 합니다. 덜 부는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주변의 나무들이 아까 시내만큼이나 많이 부는군요, 여기도요. 네.
있겠나?
거기서 한번 보고 나시면은 앉아 계신 분들이 몇 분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이거 안 내릴 거예요?
<coughs> 아, 어지러워 씨. 근데 이게 밑에 그 나무가 이렇게 쭈르르르 있어가지고 막 엄청 그건 아니다.
야, 씨, 왜 이렇게
좋다. 멋있다, 멋있다.
맛있냐?
어. 그,
좋아? 괜찮아? 와, 야, 무섭다, 무서워, 씨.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저기 앉을 수가 있는 거야?
여기 보면 여기 오른쪽에 보라색 건물 보면 2층에 숫자가 적혀 있거든요.
로 숫자가 없는데? 그지?
1906. 저게 이제 1906년도에 저 건물이 완성됐다라고 표식이에요. 여기 왼쪽은 1912, 1912년. 여기 왼쪽에 벽화 그려져 있는 골목 있죠. 저 안쪽에 화장실 있어요.
어디?
한 2, 30m.
화장실 어디냐?
진짜. 잠깐만.
뭐야? 조세판? 뭐야? 피스타치오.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무슨 맛인데? <laughs> 130년 된 마을? 잘못 걸렸다 막 이런 느낌 할 수 있나?
어제 가서 미용실을 할 것 같은데 근무환경이 여기가 진짜 좋아가지고.
카툰바.
국립공원 상징 마크 안에 도안되어 있거든요. 이 새가 꼬리를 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게 라이어가 거짓말의 라이어가 아니라 L.
뭐씨.
왜?
깜짝이야. 이.
모자.
어떻게, 뭐야, 많이 날라갔네. 바람 때문에.
뭐냐면 요즘은 시드니에 살고 있는 사람이 결혼을 해도 블루마운틴을 신혼여행을 오지는 않아요. 다 외국 나가지. 근데 40년대, 50년대에는 시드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결혼하잖아요. 신혼여행을 무조건 블루마운틴을 왔대요. 그리고 저 다리 올라가서 사진을 찍어가면
오.
와, 대박이다 진짜. 오, 저거 뭐야?
뭐 있나 보다. 저기 또 뭐 내려가는 게 있나? 아, 그 트레킹 코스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 아닌가? 여기가 그게 아니구나. 블루마운틴 여기 아니야? 맞나? 맞잖아. Liable? 설명 찬찬히 잘해주네 저까지.
근데 뭔가 약간
와.
끝이야?
아, 끝이야.
뭐가 이래?
응, 막아놨네. 와. 와, 무서워다 이런 거.
아니야, 오, 쉣.
아니야?
옛날에는 여기도 갔었는데.
아, 그래요?
네.
언제요? 10년 전에.
12년 전에.
아! <laughs> 화내시는 거 아니죠? <laughs> 와, 저기 가야, 끝에까지 가야지. 어? 아니라고?
요즘은 그 태양이 지고 새무리가 생기더라고, 새무리가.
네.
며칠 동안.
와, 날씨. 와. 와.
풀어도 된다고요? 왜 사진 안 찍으세요? 괜찮아요? 네.
동영상?
앞에 거. 어, 동영상 어떻게?
아니, 앞에 거? 아, 요거.
근데 좀 어떻게 가지고 보세요?
좋다.
밥 먹으러.
아, 내 건 아니야.
<laughs> 니 거니. 니가 뿌리면 되잖아.
둘이?
둘 다 살짝 무서워.
와, 근데 저기 아까 거기 걸터 앉았던 데잖아. 어두워서 안 보이는 거지 지금.
안 보일 거야. 맞아.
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